안녕하세요. 이월 이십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블레셋과의 전쟁 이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번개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패닉 상태에 빠뜨리시고 그 기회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죠. 그 승리를 기념해서 기념비 하나를 세우게 됩니다. 일 번입니다. 블레셋의 공격에서 승리한 후에 세운 승전 기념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얼마 전에는요, 에벤에셀에서 큰 패배를 당했죠. 패배의 상징이었던 그곳에서 이제는 승리의 상징으로 바뀌었던 겁니다. 완전한 반전이 일어났어요. 달라진 것은 딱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가 엘리에서 사무엘로 바뀐 겁니다. 구약시대를 보면요, 남쪽 유다가 북쪽 이스라엘보다 역사가 훨씬 더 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들이 남쪽 유다에 훨씬 더 많았기 때문이에요. 패배의 상징에서 승리의 상징이 되는 에벤에셀에서 우리는 리더의 역할이, 리더의 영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 번입니다. 에벤에셀의 뜻은 무엇입니까? 원어 그대로는요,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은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의미로 이 기념비를 세웠죠. 지난 전쟁을 복귀해보면요, 사람이 무엇을 했다, 사람이 무언가를 했다, 이런 설명이 전혀 나오진 않습니다. 물론 사람이 했겠죠. 칼과 창을 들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기는 했을 겁니다. 그러나 전쟁의 승패는 싸움 전에 이미 결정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승리의 상을 차리셨고 이스라엘은 그저 숟가락만 얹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삼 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심에 이스라엘에게 어떤 회복이 있습니까? 십삼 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에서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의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사로 통치하는 동안에는 블레셋의 침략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성읍들도 도로 찾을 수가 있었어요. 블레셋은 그 지역의 맹수 같았습니다. 마치 그 지역에 있던 깡패와도 같았어요. 약한 나라를 침략해서 노략하고 괴롭힌 일이 빈번했었는데요. 이 전쟁으로 그 기세가 한풀 꺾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지역을 장악하면서부터 그 지역 전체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어떤 학자는요, 이 아모리를 아모리 족속이 아니라 가나안 전체 사람들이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요, 가나안 땅 전체의 평화가 찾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뭘까요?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의 천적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사무엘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에게도 주변 지역에도 회복을 주었던 거예요. 사 번입니다. 사무엘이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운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기념비를 세우는 이유는요, 말 그대로 기념하기 위해서죠. 잊지 않기 위해서죠. 후손 대대로 이 사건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마 두 가지를 기억하기 원했을 텐데요. 먼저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에요. 이 승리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개입한 참으로 놀라운 사건이었죠. 두 번째는요, 교만하지 않기 위함이 아니었을까요? 이 기념비를 볼 때마다 내 능력으로 맞설 때는 당하기만 했던 그 블레셋과의 모든 역사가 떠올랐을 겁니다. 항상 주도권을 잡기 원하는 내 자신의 교만함을 억누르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기 위해 이 기념비를 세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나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셨던 기념비적인 사건이 있습니까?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의 행보를 어떻게 잘 이어갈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에벤에셀은 이스라엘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사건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있습니다. 전 참 많아요. 그런데 타인을 대적해서 어떤 다른 문화나 어떤 다른 상황을 대적해서 이기신 사건보다는요, 저를 대적하셔서 이기신 사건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제 교만함, 제 약함, 제 탐욕을 여호와의 손으로 꺾어서 이기신 그 사건이 저에게는 에벤에셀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하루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묵상하며 또 다른 에벤에셀을 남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